오늘 행정안전위원회에서 발언한 내용이 중심인데요. 오늘 기자회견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저랑 함께 온 분은 신용한 교수입니다. 충북도립대 총장 임명 의혹과 명태균과 관련된 문제의 진상규명을 촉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저는 국회 안전위원회의 이광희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충북도립대 총장 임명과 관련된 심각한 의혹과 이 과정에서 불거진 명태균 게이트 의혹의 진상규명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명태균 게이트 핵심에 있는 김영선 전 국회의원과 김용수 전 충북도립대 총장, 그리고 김영환 충북도지사 사이의 오랜 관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2004년 제17대 총선 당시 고양시 일산을의 김영선, 고양시 덕양을의 김용수 두 사람은 고양시의 다른 지역구에 출마했고 2009년 김영선 의원이 글로벌 파이낸셜 포럼 자문위원장을 맡았고 김용수 전 총장은 사무총장으로 함께 활동하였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따 나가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이후 2020년 김영환 지사가 고양시 총선 고양시 병입니다. 출마할 당시 김용수 전 총장이 선대위에 관여했지만 낙선했고, 김영환 지사는 2022년 충청북도 도지사에 출마해 당선되고 2023년에는 김용수를 충북도립대 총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충청북도는 2022년 10월 1차 충북도립대 총장 공모를 했고 김용수 총장도 응모했었지만 응모자 모두 탈락했습니다. 이후 2023년 4월 재공모를 하고 이 과정에서 김용수 전 총장도 다시 공모에 응모하고 총장에 임명되었습니다. 1차 탈락자가 2차에 다시 응모해서 총장에 임명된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김용수 전 총장이 충북도립대 총장 재임 중에 국비 지원 예산으로 가족과 함께 초호화 워크샵을 다녀온 혐의로 현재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명백한 배임과 횡령 의혹으로 국민의 혈세가 사적 이익에 쓰였다는 의혹이 사실이라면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또한 제보에 따르면 명태균 씨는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 김영환 지사에게 윤석열 캠프 합류를 자문했고 김영환 지사는 윤석열 캠프의 인재영입 위원장으로 영입되어서 활동한 바가 있습니다.
충북도립대 총장 재공모 과정에서도 명태균, 김영선 전 의원의 영향력이 작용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특히 2022년 대선을 앞두고 명태균 씨가 김건희 씨를 통해서 김영환 충북도지사 공천을 청탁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사 청탁을 넘어서서 국가 공직임명 시스템 전반의 공정성과 정의를 뒤흔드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지금 진행 중인 김건희와 명태균, 건진법사 관련 국정농단 및 불법선거 개입 사건 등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에서 다루어져야 할 사안이라고 봅니다. 이에 저는 다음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경찰은 김용수 전 총장 수사 이후 명태균, 김영선, 김용환 등 특검 대상 인물과의 연계 정황 발견 시 특검의 자료를 제공해 국민적 의혹을 해소해야 합니다. 정부와 검찰, 경찰은 명태균 게이트 의혹에 대해 전면적이고 철저한 수사를 즉시 착수해야 합니다. 국회 역시 이와 관련된 진실을 규명하고 국민이 납득할 때까지 끝까지 책임을 묻겠습니다. 국민 앞에 떳떳하지 못한 권력, 사유와 측근 인사비리, 부패 카르텔을 반드시 뿌리뽑겠습니다. 국회 안전위원회 위원으로서 국민과 정의의 편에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